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신약성경 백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 추수감사 주일을 또 맞이해서 우리 일 부, 이 부 예배 때 하나님께서 또 많은 성도님들을 참 보내주셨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모두 애써주신 우리 성도님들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참 감사한 것은 그래도 오늘 한 서른 분 정도 새가족이 오셨는데 그래도 그 중에 한 스무 분 정도가 그래도 정식으로 등록을 하고 가셨습니다. 그래도 참 감사하죠. 그래도 지금 뭐 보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올해 백 명이 다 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제 목표는 어, 일 년에 백 명씩, 그 올해 이제 이백 명 넘었으니까 이제 내년에 이제 삼백 명, 그 다음 또 하다 보면 사백 명, 그럼 더 많이 늘게 오백 명. 그러니까 이런 여러분 거룩한 욕심을 갖고 우리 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하면요 다 됩니다. 우리가 말씀에만 충실하고 기도에만 목숨 걸기잖아요. 그럼 다 돼요. 그래도 이 모든 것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이번에 새벽 기도회 때 그래도 한 백이십 명 정도 모아주셨잖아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한 이 주 했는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모아주시면, 야, 사십 일을 하면 하나님이 또 얼마만큼 갑절로 부흥케 하실까? 저는 하루 종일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라요. 그래서 아, 언제 이 사십 일을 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 교회는요 일으켜야 될 때 일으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때가 있어요. 그 때를 놓쳐버리잖아요. 그러면요 다시 그 때를 찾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오늘 새로운 가족들이 오셨는데 정말 우리 교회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마음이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힘들게 이제 목발을 짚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 올라가는 길이 또 계단인 걸 보고 한숨을 짓는데 너무 미안하고 너무 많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마음속에 하나님, 빨리 교회가 부흥돼서 저 목양실하고 식당 다 부수고 우리 빨리 이 앞에다가 교육관 지으면서 엘리베이터를 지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아울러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는 것은요, 어제 새벽 한 시 반에 어떤 성도님에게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연락이 왔냐? 목사님, 저 내일 못 가요. 다 온다고 했는데 한 시 반에 연락이 와도 못 가요. 왜요? 남편하고 싸워서 같이 안 갈래요. 그래도 오늘 남편은 오셨더라고요. 제가 어제 한 시 반에 그 문자를 듣고 잠을 못 잤어요. 왜 잠을 못 잤냐면, 야, 이 마귀가 끝까지 방해를 하는구나. 끝까지 방해를 하나. 그래도 어제 한 새벽 세 시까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울면서 토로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좀. 왜 하나님 이것도 못 막아주십니까? 이 오실 분 하나님 조금만 막아주시면 편안하게 두 분이 손잡고 오실 수 있는데 왜 그것도 싸우게 하셔가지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했는데 오늘 또 하나님이 또 의외로 다른 영혼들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 힘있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자, 추수감사주일의 유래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유럽에서 기독교 박해를 받았던 백이 명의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메이플라워호 이것을 타고 대서양을 횡단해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정착했던 도시가 미국 동북 해안에 있는 플리머스다라고 하는 도시에 다 이르렀습니다. 그들이 그 도시에 도착을 해서 첫 해에 정착을 하면서 사십육 명이 사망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척박한 땅을 적응하기가 음식도 맞지 않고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그 첫 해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수확은요, 너무 보잘것없었어요. 무엇에 비해서 보잘것이 없었냐면 그들이 유럽에서 누렸던 혜택에 비하면요, 정말 보잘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한번 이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저희는 대서양을 건너와 여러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첫 유래입니다. 그 감사의 신앙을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이 미국이다라고 하는 나라를 더 많이 강대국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습관적으로 thank you예요. 무조건 그 사람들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나라의 기반이요, 척박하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감사, 감사. 그 속에서 하나님은요, 알게 모르게 엄청나게 미국이라고 한 나라를요, 강대한 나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이 솔직히 손에 쥐어진 것은요, 너무 작은 것이었어요. 너무 보잘것이 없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요, 귀하게 여겼어요. 정말 그것을요, 귀하게 여겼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 어린 감사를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잃은 것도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를 주셨든 두 개를 주셨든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우리 불평과 원망하지 마시고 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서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무조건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습니다. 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는데 이들이 이 나병을 하나님 앞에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에게로 나왔습니다. 예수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소리를 지르면서 외쳤는데 예수님이 그 나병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제사장에게로 가서 너희들의 몸을 보여줘라. 예수님이 안수하신 것도 아니에요. 어떤 주문을 외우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사장에게로 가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 구약의 모세오경에 보면 이 나병 환자가 나았는지 낫지 않았는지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사장에게로 가라라고 했을 때는요, 이미 나을 줄로 믿고 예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열 명이 똑같이 나음을 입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홉 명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명, 그 사람 누구입니까? 이 사마리아인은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를 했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왜 똑같이 열 명이 나음을 입었는데 아홉 명은 감사를 하지 않고 한 명은 감사를 했을까요? 이것은 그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성경 어디를 보시냐면, 자, 누가복음 십칠 장, 누가복음 십칠 장 우리 십일 절, 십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지금 예수님이 최종 목적지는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누가가 이 지명을 놓고 기록을 했을 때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도 이 지명이 겹칩니다. 한 사람은 사마리아인이고 아홉 명은 갈릴리 사람이 유대인인 거죠. 자, 지금 섞여 있는 겁니다. 지명도 의도적으로 섞여 있고 나병 환자도 의도적으로 지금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똑같이 나음을 받았는데 왜 유대인들은 왜 와서 감사하지 않느냐? 왜 사마리아인만 와서 감사하느냐? 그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지금 예수님이 서운한 말씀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대적인 관점 속에도 보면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이 유대인들이 당시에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에 보면 유대인들이 당시에 예수님을 향해 취했던 태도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취했던 태도가 있는데 하나같이 예수님을 귀한 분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을 귀한 분으로 생각했더라면 귀한 것에 합당한 가치를 돌렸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대표적으로 말씀 우리 한 구절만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을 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지금 이 말씀의 구절이요, 사복음서에 다 나와요. 이건 무슨 말이냐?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지 않았더라는 거. 마치 건축자가 이 건축을 하다가 쓸모없는 돌이다 생각하고 그냥 함부로 던져버린 것처럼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대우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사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을 귀하게 여긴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이것을 예수님이 빗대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귀한 분으로 여기잖아요. 그러면 기도 응답을 받든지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문제가 풀릴 때 반드시 우리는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을 반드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내가 섬기는 교회에 대해서, 함께 동역하는 사람에 대해서, 앞에서 이끌어가고 있는 목사에 대해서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는요, 모든 게 다 당연한 거예요. 어떤 일이 잘 되어져도 그냥 판단하고 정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해서 하나님을 비롯해서 교회를 비롯해서 앞에서 이끌어가는 목자를 비롯해서 서로를 향해서 근본 마음 자체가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요, 그 사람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우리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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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본질적으로 예수님을 귀한 분으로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이방 사람들의 마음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본질적으로 예수님을요, 귀한 분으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어떤 응답을 받았을 때, 어떤 일이 되어졌을 때 반드시 마지막에 감사하는 자리로 돌아오느냐 돌아오지 않느냐, 그것과 맞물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서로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교회가 있음에 대해 여러분 귀하게 여기십시오. 목자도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목자가 성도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빵점이에요. 여러분, 목사가 성도를 귀하게 여기는 것만큼, 마음만큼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성도를 목사가 귀하게 여기잖아요. 늦은 시간이어도 심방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몸이 힘들어도요, 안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마음의 본질적으로 성도는 하나님의 재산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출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도가 목자를 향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자를 여러분 귀하게 여겨주잖아요. 그러면 목사가 조금 부족해도 연약해도 그래도 감사해, 감사해, 감사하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어 있지만 본질적으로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판단하고 정죄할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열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이 와서 감사한 그 사람을 포커스에 맞춘 것이 아니고 마땅히 감사를 해야 돼 그 아홉, 정확하게 지칭을 하셨죠. 그 유대인들은 어디에 있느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지금 예수님은요, 이 부분을 놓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또 다시 회복이 되어야 될 귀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이 마음이 우리 교회 안에, 가정 안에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한 목사님이 은퇴를 하실 때, 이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목사님이 은퇴를 하실 때 어마어마하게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은퇴를 하실 때 헌금을 많이 교회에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는 게 정상적인 생각입니까? 어떤 생각을 갖는 게 정상적인 생각일까요? 아, 우리 목사님 어려운 중에 힘든 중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은퇴할 때 헌금을 이렇게 드렸구나. 그럼 이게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실제로 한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은퇴하시는 목사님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헌금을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 모르게 얼마나 돈을 꼼쳐놨으면 그 돈을 이렇게 내놔. 이랬던 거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의 마음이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찢어졌겠어요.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이 수근수근 되는 거예요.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거죠. 얼마나 뒤에서 꼼쳐놨으면 이렇게 할까. 그런데 그 교회 한 성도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목사님이 어려운 중에 정말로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속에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린 거 아닙니까? 우리 귀한 것을 귀하게 여겨야죠. 그래도 목사님의 마음이 그 성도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제가 그 설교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일을 해요. 근데 왜 우리의 마음속에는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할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왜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니까 감사가 점점 식어져 버릴까요? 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감사가 앞으로도 이후로도 영원히 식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붙잡으면서 감사하라고 하냐면 오늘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원래는 하나님이 이 사람을 구원해 줄 생각은 없었습니다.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는 것이 그냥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영혼 구원까지 지옥 자식에서 하늘 자식으로, 하늘 자녀로 건져주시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귀하신 분인 줄로 알고 그분 앞에 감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믿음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가 왜 감사를 계속해야 되냐? 감사가 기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백이십 명의 청교도인들이 이 플리머스라고 하는 미국 동북해안 지역의 땅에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들이 기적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감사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룬 것보다 내 손에 무언가 하나라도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딱 그거 하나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후의 삶 가운데 무엇을 만들어내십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기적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래서 시편 백칠 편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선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자들에게는 강이 변하여 광야도 되고 광야가 변하여 강이 되기도 하는 능력과 기적을 보게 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감사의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감사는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감사는 할 수 있죠. Thank you 할 수 있죠. 근데 진정한 감사는 여러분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시고 교회를 귀하게 여기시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시고 목자를 귀하게 여기시고 성도를 귀하게 여길 때 진정한 감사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thank you, 그 속에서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자, 우리 한번 아까는 그냥 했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서로 한번 귀한 눈으로, 사랑스러운 눈으로 한번 쳐다봐 주세요. 자, 귀한 눈으로, 사랑스러운 눈으로 한번 쳐다보셨습니까? 여러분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마땅히 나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귀하게 여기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 탄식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 아홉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귀한 분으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목자와 성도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귀한 것을 통해 합당한 가치를 돌리는 그 감사를 통해 우리 교회 날마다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